미연아, 나 너한테 서운하다. 내가 너 애 낳고 산후조리할 때 밥도 챙겨주고 이것저것 다 챙겨줬는데 어떻게 내 얘기가 하나도 없냐? 이거 봐봐. 친정엄마는 용돈 봉투 줬다. 외삼촌은 금반지 사줬다. 내 얘기는 하나도 없잖아.
어머님 그럴 의도는 아니었어요.
에이, 우리 엄마 서운할 만했네.
그 입 다물어요.
안 올리면 엄청 삐져. 하나 올려줘.
식사 시간에
계란을 왜 그렇게 많이 먹어? 하루에 하나면 충분해. 이거 미음이나 더 먹어라.
이때 아들이 아내 핸드폰으로
아침에 시어머니가 달걀을 삶아주셨는데요. 제가 좀 더 먹고 싶었거든요. 근데 많이 먹는다고 싫어하시는데.
아이고, 내가 언제 그랬어? 자, 빨리 먹어. 몇 개든지 먹어라.
몇 시간 후
요즘 피부 관리를 못했더니 얼굴이 푸석푸석하네. 팩이나 좀 해야겠다.
미연아, 결혼했는데 뭔 관리를 하냐? 이제 아이랑 남편 위주로 생각해야지. 시부모 어떻게 모실지도 생각 좀 하고 맨날 자기 얼굴 관리할 생각만 하냐?
엄마 이거 하나도 안 비싸?
그래도 말이야, 가정이 우선이잖아. 맨날 이렇게 쓰기나 하면.
이때 또 아들이
방금 제가 팩을 했거든요. 근데 시어머니가 저보고 이기적이래요. 가정에나 충실하래요.
알았어, 알았어. 팩 맘껏 해. 또 이상하게 쓰고 있어?
다음 날
오늘 우리 손주 백 일이야. 할머니가 손주한테 건강부적 줄게. 우리 손주 이거 차고 건강하렴.
엄마는 이게 다야?
용돈도 준비했거든? 자, 봉투도 엄청 크지? 아이고, 우리 애기 너무 예쁘다. 할머니 닮아서 예쁜가?
이때 아들이 돈 봉투를 확인하더니
오늘 우리 아기 백 일인데요. 시어머니가 이상한 끈 선물해 주셨어요. 그리고 용돈 봉투 오만 원.
야야, 그거 올리지 마. 오만 원이라고 올리면 어떻게 하냐?
왜 좀 찔리시오?
이때 시어머니가
이제 올려도 돼.
알았어, 엄마.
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